어어어 어? 야! 당연히 집이라고 생각하고 쉬지도 않고 왔는데 웬 몬스터야! 황당하기싫리 아, 이거. 야, 쟤 죽겠는데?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네가 돌아오다니, 실바노스에게 감사를 드려야겠군. 사악한 것이 굴다에 들어왔네. 낯선 오크들이 마을 사람들을 죽이면서 휘젓고 돌아다니고 있네. 물어볼 곳이 있네. 드래곤의 눈에서 악의 근원은 찾아냈는가? 아마도 이그 잔어 마이라는 이름의 묘한 여자가 트롤과 도마뱀 인간 유안티 언데드 군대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녀와 그녀의 부하들을 물리쳤습니다. 훌륭해. 나의 오랜 적을 없애주었군. 이보다 멋지게 계획을 짤 수는 없지. 뭐? 뭐라고요? 무슨 뜻이죠? 넌 나의 장관 음모 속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쫄로릇을 해온 것 뿐이야. 당장 h 위험 w 서 a 을을 h a t w 모두 쓸데없는 짓이다. 아니, 이런 개 자식 있나? 어쩐지 우리 안 도와준다 했네. 아, 자식, 아크 드르디가왜 시키기만 하고? 지는 한, 한 발짝도 나서지 않나 했더니, 몇달 후면 골다도 얼어붙은 동토가 될 것이다. 넌 아무리 해도 이를 막을 수 없다. 넌 누구냐? 이그자 이그자노마이가 설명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녀와 나는 수세기에 걸친 적이었다. 네 덕분에 이 복수극도 끝이나 버렸군. 아, 어쩐지 얘는 손 하나 안 대고 코프 다했더니. 아름델은 우리 위해서 피를 흘리고 있지. 이제 아무 두려움 없이 이세계의 나의 군대를 양성할 수 있게 되었다. 아니, 그래서 넌 누구냐? 내가 누구냐고? 난 의민들에게 고통의 성가를 퍼뜨리는 단순한 사자라네. 곧 너도 우리 종교의 복음을 모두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자네라면 지금 당장 기도를 드리겠어. 안녕히. 어어? 하아 치사한 자식. 그래갖 도망가? 야 여기 이 집에 또이층 있다는 거 이번에 또 처음 알네요자이 녀석이 아룬데리 심상치 않은 녀석이었던 것 같은데 아룬데 이게 진짜 나쁜 놈이었어. 그래서 처음부터 뭔가 수상했어. 예. 음. Who's that? All. 얘네 집에 이층이 홀을 올라보자 At last, I feared I could not hold any longer. Oh. 어, oh. 어? The last of my life has almost left my body, and soon. I shall be restored to the balance. 마침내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을 것 같군. 내내 생명이 몸에서 거의 빠져나갔네. 그리고 나는 곧 균형으로 돌아가겠지. 아니 아룬델, 아까 당신은 저기 뿅하고 워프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한 남자가 하지만 인간은 like 아니었어요. 내 얼굴 가죽을 가면처럼 쓰고 피부는 망토처럼 걸쳤지. 밤중에 갑자기 나타나서 날 공격했네. 대자연 자체가 그 앞에서는 되돌아오는 것 같았네. 심지어 나를 받쳐주는 거대한 떡갈나무 힘조차도 말이야. 난 그를 막을 수 없었네. 그가 일단 나에게 접촉하자 그의 손은 비범벅이 되었고 내 생명이 빨려 나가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네. 아는데 버텨요. 우리는 아직 당신을 도울 수 있을지도... No. 안 돼. 자네가 돌아올 때까지는 살아있기만을 바랐네. 자네는 하트스톤 보석을 세버드 핸드에, 엘프 요새로 가지고 가야 하네. 세버드 핸드로요. 하지만 왜입니까? 세버드 핸드는 마지막 엘파 아크메이지 중 하나였던 라렐의 감옥이네 하 r 스 y 보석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한명 아직까지 살아있다면 하지만 세버드 핸 h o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 겁니까 그건 남쪽에 있 s 대자연이 자네를 인도할 곳에 내가 할 일을 끝낼 힘 w 남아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가야겠군. 균형을 섬기게나 쿨다하를 이 아그라부터 보호해주게 잘 가요, 아룬데. 당신의 복수는 반드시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룬데. 언제부터 그러면 진짜 아룬데고 언제부터 가짜 아룬데를 만난 건가? 내가 처음 만난 아룬데를 진짜 아룬 데이었나 빛나는 허리띠. 이게, 맞아. 이게, 이게 아주 탐났다. 방어도 플러스 3, 내성불림 플러스 1. 한줄의 검은색 글자가 붉은색 실크 위에 새겨져 있다. 그 문자는 날카롭고 강력하게 치명적으로 공격하라. 그러나 무엇보다 먼저 도덕적으로 생각하라. 라고 쓰여 있다. 야, 문구도 아주 멋있게 쓰여있네. 과감하게 하나 사볼까? 와.. 그러면 얘는 길.. 어.. 길을 걸어다니면 사람들이 다.. 다 쳐다보겠다 허리띠가 막 빛나고 있어서 와.. 재준 봐 이러면서. 아.. 빛나는 허리띠를 찾더니 기본.. 투명하네 기본.. 기본이 투명하 잘 됐네 안그래도 매력도 1인데 사람들한테 보여서 뭐해 <laughs> 흐려짐이 자동으로 그냥.. 적용돼 있네 이게 I... 아이템 조합이냐면 얼굴에는 죽은 사람의 얼굴을 꼈는데 허리에는 빛나는 허리띠를 둘렀어요. 그래갖고는 어, 형체가 보이지가 않아요. 사람들에게 <laughs> 매력 일인데 허리띠만 보여. 허리띠만 빛나고 있어. <laughs> 아, 이 환상적인 조합이 아이템의 궁합

신비스러운 라렐이라는 인물을 찾아서 그에게 하트스톤 보석의 사용법을 물어보아야 한다 보석이 보여지는 영상 없이는 협국의 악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며 굴다하의 마을들은 얼어붙는 운명을 비할 수 없을 것이다 야 황량하다 벌써 바람소리부터가 황량하다 마음에 든다 짹짹거리는 소리만 들리고 다람쥐가 있네 Is that, all? Is that all? 네 나레이션 전문 할아버지였습니다 다람쥐가 당신에게 할말이 있습니다? 어 이건 뭐야 두어프가 감히 여기 발을 들여놓다니 내 능에 대그를 꼽기였구나 변명을 좀 해봐 내 놈의 배신자라는 태생이 화를 불렀다는 거 아니냐 나는 역겨운 니놈의 존재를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오오오오 야너왜너 형편없는 놈? 야, 쟨 다람쥐였어, 드워프가 아니고. 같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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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왜 다짜고짜 때리래? 너넨 뭔데? 아 여기는 왜 사람들이 안 살고 이렇게 오크들이 난리야? 시작부터. 그림자가 된 오크 보병. 아둘다 죽으면 아. What is it? What's t h 다 puja? w h a t 변했 h e puja? What's t h 구나 u j a w h a t 야, 어떻게 기특하게도 내가 마법의 해제를 배워놨지? 와, 소설가가 마법의 해제를 배우는 건 너무너무나 너무너무나 잘하겠다 과거의 나를 칭찬한다. 그렇지? 왜 이리서 이리서 왜? 야 어떻게 함정 이세 군데 있는 걸 내가 하나도 안 밟고 딱 가운데 서 있었네 많은 것들이 필요하오 당, 당신은 누구요? 그 어떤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나는 살다리의 핸들을 지켜왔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죽음 후까지 이르는 저주를 받았지만 아직도 나의 임무는 분명하다 나는 셀다린의 핸들을 더럽히려는 모든 자들로부터 이곳을 지킬 것이다. 어... 그럼 우리 는 아무런 문제가 없겠는데요? 우리는 여기 핸드에 더 이상의 피해를 끼치고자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것을 판단할 것이다. 그대의 목적을 분명하게 말하라. 악이 이 땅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렐의 도움으로 그 근원을 찾기 위해 그를 찾고 있습니다. 그대는 아마도 내가 생각했던 이단자가 아닌 것 같군. 그대가 말한 것이 사실이라면 살다리를 위해서 그대를 돕는 것이 나의 임무가 될 것이다. 나는 셀다린의 블레이드 싱어, 레디아스다. 블레이드 싱어라? 검으로 노래하는 자인가? 아니면 이기, 이기 어검술이라도 쓸줄 아는 자인가? 허, 레디아스. 핸드에 대한 당신의 의무에 대해 당신이 얘기를 해줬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죠? 누군가는 블레이드싱어가 엘프 전사의 최정점의 선자라고 말하지. 어렸을 때부터 무기, 마법, 그리고 외교술을 훈련받아 블레이드싱어들은 말과 행동으로써 엘프들의 의지를 행사한다. 셀다린의 핸드에 아직 생명이 충만했을 때에는 셀다린의 목적을 지키는 것이 나의 임무였다. 가장 암울한 때가 다가왔을 때, 더 이상 흘릴 피도 남지 않을 때까지. 라렐과 샌다린의 핸들을 지키겠다고 맹세했었다. 그렇게 하지 못했기에 나의 종족은 불명예를 당한 것이다. 오랫동안 내 형제 자매들과 함께 싸워왔다. 내 검이 바람을 가를 때마다 오크와 고블린들의 시체가 쌓여갔다. 적의 피에 붉은색만이 내 눈에 보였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지고 있었다. 핸드 몰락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자, 우리는 절망스러운 최후의 저항을 할 수밖에 없었다. 세안인 탑은 가장 뛰어난 탑이었다. 그탑 안에서 우리는 가장 뛰어난 무기와 아티팩트들을 만들었다. 우리가 어둠의 물이나 인근 지역으로 우리의 마법이 넘어가지 못하도록 했기에, 셀다의 핸드가 몰락한 후에는 수세기에 걸쳐 고통을 받게 되었다. 우리가 짠 절망스러운 계획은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한 것이었다. 세한인 탑안의 모든 아티팩트들이 그 안에 마법을 방출시키도록 위치시켜 탑을 파괴하도록 만들었다. 어쨌든 마법 에너지가 방출되기 전에 우리는 가능한 많은 오크와 고블린들을 세한인의 탑으로 끌어들일 계획이었다. 이 계획에는 오크와 고블린들을 탑으로 끌어들일 한 명이 필요했다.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만 했다. 누군가는 죽어야만 했다. 내가 그 역할을 맡기로 결심했다. 내가 희생되어야 했어야 했다. 내 임무는 분명했다. 그때가 왔을 때 어둠의 무리는 닭꼭대기로 올라오는 날을 추적해왔다. 나의 적들이 닭꼭대기로 폭풍처럼 밀어닥쳤을 때 나는 제육까지 나의 검과 신념으로 썼다. 내 주위가 온통 오크와 고블린들로 가득 찼을 때. 탑 밑에서 첫 번째 폭발음이 들려왔다. 나는 미소를 지었다. 난 죽었다. 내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다시 깨어났다. 그때 나 자신을 보았다. 엘프 블레이드 싱어도 아니고 저주받은 언데드 몬스터도 아니었다. 무엇인가가 나의 육체를 지금의 모습으로 바꿔놓았지만 의식만은 그대로였다. 그래서 나는 세안인 탑이라 불리는 곳 앞에 서 있는 것이다. 몬스터일지는 몰라도 한 가지만은 결코 변하지 않았다. 나 자신과 셀다니는 핸들을 위한 내 임무. 레디아스, 라레를 어떻게 찾는지 관해 당신이 알고 있는 걸 들려주십시오. 안 됐지만 한동안 라레를 보지 못했다. 핸드가 몰락하는 동안 나는 그와 그의 마법사들이 라벨라스 탑의 꼭대기에 틀어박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들은 마법을 통해 우리를 구원할 방법을 찾고 있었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고 나서 무엇인가가 끔찍하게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라벨라스 탑으로 가라. 아마도 그곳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당신 자신과 당신의 의문에 관해서 듣고 싶습니다. 아, 이 얘기는 들은 얘기군요. 일제 지금까지 얘기를 들은 바에 의하면. 레디아스는 레디아스가 말해준 바에 의하면 라델과 그의 마법사들이 세버드 핸드의 마지막 날에 라벨라스 탑의 꼭대기에 봉인되었다고 하는군요. 이 세버드 핸드는 여러 탑으로 구성되어 있네 요 그러니까 탑이 여러 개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찾는 라레는 라벨라스라는 탑의 꼭대기에 봉인되어 있네요. 음, 언젠가 안식을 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있어요. 검과 믿음을 위해. 얘는 언데드도 아니고 그러면 몬스터도 아니고 그럼 어떤 뭐지? 라라라스탑 그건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희한하게도 사람이 있네요. 너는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사람이 있지? 안녕하세요. 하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제가 파는 훌륭한 물건들을 한번 보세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요. 제 이름은 레랜드 이곳의 주인입니다. 아니, 근데 참 희한하네. 대게 정체가 궁금하네. 아니, 여기 무슨, 뭐, 고블린들하고 그, 유령들이 가득한 곳에, 맨 상인이야. <laughs> 여기서 누가 물건을 거래한다고? 어, 엘, 핸드 엘프 들에관해서 말해줄 수 있겠니? 물론이죠, 싸. 아마도 이미 보셨겠지만, 셀다린 핸드는 요새라고 보는 것이 낫겠죠. 우리는 항상 북쪽의 어둠의 무리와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보셨다시피 이 밑의 대부분은 엘프 군사들의 주둔지랍니다. 이게 블루 오션인가요? 이게 뭐 물고기도 하나도 없는... <laughs> 지금 당신이 있는 지금 해관, 주점, 그리고 멋진 물건들을 파는 나의 상점이 있는 일반 구역이랍니다. 이곳에서부터 뻗어나가는 다섯 개의 탑을 확실히 볼수 있을 거예요. 콜레논 탑, 쉐버라시 탑, 세한인 탑, 라벨라스 탑, 그리고 썬러너 탑이 그것이죠. 아 탑이 하나 둘셋넷 다섯 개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군요. 코렐론 탑 이건 뭘까? 어떤 이는 코렐론 탑을 북적에 아 탈캐시와 관련된 수많은 중요한 결정들이 모두는 아니지만 내려진 곳이라고 부릅니다. 최근에는 어둠의 무리와의 전쟁을 대비하는데 대개의 시간을 기울이고 있죠. 전투가 바로 코앞까지 도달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북적에 아! 탈케시어는 어둠의 무리가 이새에 발을 들이지 마자 들이자마자 무찔러 버릴 테니까요. 세버라스 탑은 세버라스 탑에서 북쪽의 아 탈케시어의 무장한 병사들이 훈련하고 전투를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검에서부터 활에 이르기까지 카일레사가 모든 엘프들을 훈련시키고 어둠의 무리와의 전투에 대비 규율을 잡아왔죠. 그녀가 당신에게 단속 가르쳐 줄지도 모르겠군요. 싸. 허. 셰아닌 탑은. 셰안린의 탑지아, 깊은 곳은 어둠의 무리에 대항해 사용할 무기와 갑옷의 마법을 꺼는 곳입니다. 그 물건들과 기술이 적들에게 그 잘못 넘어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가장 사모하게 경비되는 곳이기도 하죠. 만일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에게 전쟁의 승산을 사라진다고 보할 거예요. 아니, 근데 여기 다 몰락했다고 하는데 얘는... 얘는 여기가 아직 몰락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건가? 레이랜드라는 얘는? 하긴, 엘프는 수명이 기니까 혼자 여기 갇힌 채로 천년만년 살고 있는 건가? 얘는? 뭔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 채? 아니 그래도 엘프는 밥이라먹 뭐가 될 거냐? 나가, 나가 보면. 아니 심지어 이 방도 다 부서져 있네. 좀 희한하네. 라벨라스 탑은 어떻니? 원하시는 대로 싸. 라벨라스 탑은 핸드 마법사들이. 세안이네 탑에서 바쁘게 일하지 않을 때 먹는 것이죠. 그탑 안에는 세계에 알려진 엘프의 모든 역사와 지식을 담은 대도서관이 있답니다. 대도서관이? 탑의 꼭대기는 우리의 가장 빛나는 업적 중에 하나인 천체 건축기가 있어요. 그곳에서 나를과 그의 마법사들이 시건과 별들에 관한 모든 것들이 연관됩니다. 흠, 그래? 솔로노 탑은? 이 탑은 우리의 독실한 사제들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그들은 병들고 상처입은 이들을 지유해주죠 만약에 그들이 그들의 도움이 필요하면 기꺼이 당신을 도와드릴 겁니다. 싸! 근데 당신은 왜 말끝마다 쌀을 붙이는 겁니까? 아무튼 뭐, 나로서는 꿀이네? 상인이 웬, 왜 상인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 어 이해가 안 됩니다. 마침 딱 내가 궁금했던 선택지가 딱 있네요. 왜이 부서진 요새 안에 가게를 운영하는 겁니까? 세버덴들은몇백 년도 전에 파괴되었습니다. FY는 너무 많이 홀짝거렸나 보군요. 사세버드 핸드 코렐로네 이름을 걸고 도대체 그게 뭐죠? 아왜세버드 핸드라고 안 하는지 얘는. 세버드 핸들은 이곳이 이 무너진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이 폐허가 된 곳을 명명한 거군요. 세버드 핸들하고 그러니까 아직 얘는 여기가 무너졌다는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세버드 핸들란 이름 자체를 모르네요. 당신의 남부인들이 셀다리는 핸들을 그렇게 부르는 거 맞죠? 파괴되었다뇨? 싸. 모욕할 뜻은 없지만 내 가게 바깥에 한번 모시죠. 수많은 엘프들이 멀쩡히 일상생활을 즐기고 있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어허허허. <laughs> 어? 응? 어? 내 생각에는 당신이 바로 엘프들의 포도주에 취한 그 사람 같군요. 싸! 좀더 교양있게 말할 수 있게 될까진. 다른 곳의 일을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군요. 잘 가세요. 하! <laughs>